안녕하세요. 리더피아 대표 기자 유승용입니다. 평온한 주말 저녁인데요. 아니 뭐 그렇게 평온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선 정국으로 많이 세상이 좀 시끄러운데요. 최근에도 대선 요즘 주자들 토론을 보면서 일부 후보의 어떤 태도나 생각도 마찬가지고요. 좀 인성적인 측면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것이 바로 어떤 사람의 격을 말하는 건데, 오늘은 제가 격의 리더십에 대해서 간단한 핵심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요즘 일부 정치인들을 보면 너무 격이 없어 보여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지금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한 정치 브로커나 그와 연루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정치인들의 말과 행동을 보면 주로 구사하는 말의 용어와 어휘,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이 없어 보이는 행동이 국민에게 엄청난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들은 자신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격이 떨어져 보이는지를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든다. 결국 이러한 말과 행동은 내가 한 사회 구성원으로 사람된 바탕과 품격을 유지하겠다는 나 자신과의 약속에서 비롯된다. 이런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릴 때부터 말과 행동을 학습하거나 훈련받아야 한다. 물론 어른이 되어서도 내가 주로 쓰는 말과 행동을 되돌아보고 성찰하면 얼마든지 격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제부터라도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쓰는 말과 행동은 나 자신과 상대방에 대한 사회적 약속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제가 지난 25년간 한결같이 리더십을 올바른 영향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올바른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요건이 바로 리더의 인성입니다. 구성원들은 내가 따르고 싶은 리더가 닮고 싶은 품격을 지닌 사람의 됨됨이, 즉 인성을 갖추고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리더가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요건이 바로 올바른 인성이고, 그것은 바로 격을 의미합니다.